달아달아 밝은 달아 소원을 빌어봅니다. 이태백이 놀던 달아. 달아달아 밝은 달아 소원을 빌어봅니다. 이태백이 놀던 달아. 낮에 떠있는 밝은 애야 하늘에 떠있는 별아. 하늘에 떠있는 별아 너는 내 별빛 밤하늘의 별빛. 제 소원이 뭐냐면요, 제발 우리 선녀 좀 바꿔주세요. 선녀를 바꾸든가 그 지긋지긋한 핑크색 옷을 바꾸든가 사람을 바꾸든가 옷을 바꾸든가 소원을 들어주세요. 너는 내 별빛 밤하늘의 별빛. 어? 깜짝이야. 씨. 어, 뭐야 이게? 어? 선녀가 완전 내 소원이 이루어진 건가? 선녀 뭐 바뀌었어요.
당신을 위해 하늘에서 새로운 사람을 보냈어요.
어. 우와.
어때요? 옷 싹 바뀌었죠?
옷은 바뀌었는데 사람은 그대로네요, 그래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와.
금박을 넣었어요.
예. 어?
아니, 그러나 저러나 우리 동자도 새로운 아이템이 생겼어요.
자, 보시죠. 여름이 다 지나갔는데 이제서야 부채가 나왔답니다. <laughs> 이런 아이템을 좀 장착을 해야 남들의 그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아이템을 장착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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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했죠. 그럼 시작해 볼까요?
Let's go!
1, 2, 3, 4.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무엇이든 신통방통 장신에게
만사해결 단신에게 봐.
물어봐. 아, 좋네요. 거의 한 3천여 명이 모이네요. 이거 야외에서 못하겠네요. 어우, 예.
가로수길에 10,000명이 모이는 게 말이 되니 이게?
그러니까
가로수길에 10,000명이 모이는 게 말이 되니 이게?
이게 지금 도로가 마비가 돼서 저희가 이게 굿즈인데 이거를 부채 하나 드릴게요.
자, 우리 아이템 굿즈.
일로 오세요. 이 부채 하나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자, 양산 쓴 선생님 고민이, 양산 쓴 선생님 고민이.
자, 우리 사장님도 받으시고. 우리 사장님도 받으시고.
이게 고민 있는 분들 받으셔야 되는데 고민 있어요?
자,
<laughs> 부채가 많지가 않아요. 부채가 많지 않아. 뭘 받으려고 그래.
많지가 않아. 죄송합니다.
부채가 많지가 않아서. 자, 우리 부채가 많지 않아. 뭘 받으려고 그래.
많지가 않아. 죄송합니다.
부채가 많지가 않아서 나중에 또 많이 나눠드릴게요.
찾아오세요.
잘 나오시면은 우리 애기 부채 없어.
네.
일로 와. 아저씨가 줄게. 아저씨 거 줄게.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올라 그랬어요. 아유 내 거 뺏겼네. 야, 이 정도입니다. 보살이.
그래요.
예, 인기가 뭐 어마어마하네요.
자, 저희가 밖에 나온 김에 간단하게 고민 있으신 분 저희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로 와 남자분. 예.
고민 있으신 분 저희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로 와 남자분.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와봐요.
자, 첫 번째 길거리 고민.
이거 저기 되게 짧아요. 성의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그냥 짧게 하는 거니까.
짧게 하는 거예요. 자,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으면 제자리에서.
고민.
아, 제가 아기가 하나 있거든요.
네.
네.
첫째가 있는데 지금 한 25개월이에요. 근데 너무 귀엽고 그래서 둘째를 낳고 싶은데 와이프가 약간 허락을 안 해요.
25개월. 네. 아내가 허락을 안 해줘. 아.
어떻게 하면 둘째를 낳을 수 있을지.
아내와 이제 둘째를 원한다.
네.
그러면 이제 음악으로 표현하면은 쉬워요. 둘째 갖는 거는. 자라 잘 자라 아주 잘해 잘 자라. 잘 자라 아주 잘해 잘 자라. 그래 푹 자라 섹시하게 잘 자라. 뭐 자면 돼요. <laughs> 네가 뭘 하냐 애에 대해서. <laughs> 자, 하여튼 뭐 나중에 이제 애기 크면은 오히려 아내가 먼저 둘째 갖고 싶다고 얘기할 거예요. 늘 행복하고.
아,
네, 네.
그렇죠.
행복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자, 다른 고민 있으신 분 한 분만 더 할게요.
우리 여자분 오세요.
네.
약간 좀 뉴요커 스타일이에요.
그래도 아까 그 와중에 부채를 받으셨네.
받으셨네요. 예.
키가 커서 받았나 보다. 자, 예.
맞죠?
제가 백수인데요.
네.
엄마한테 계속 빌 붙여도 될까요? 빌 붙여도 될까요?
몇 살이에요?
<laughs> 저요, 32이요.
아.
엄마와 사이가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더 멀어져 간다.
근데 여기 어머니? 여기 어머니?
우와, 어머니 저 정도면 빌 붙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보니까 아니, 엄마가
<laughs>
아니, 엄마가 여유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예. 여유가 있으세요. 예. 아, 어머니가, 예.
내가 보니까 엄마 스타일이 우리 딸 고생하느니 그냥 내가 데리고 산다 이런 느낌인데, 그냥 뭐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따님도 고민이 있다고는 하지만 밝잖아. 왜냐면은 근심 걱정이 없는 표정이에요. 이렇게 잘 살면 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래도 근데 기본적으로 일을 하든 안 하든 자기 개발은 해야 돼요.
지금도 밝아 보이는데 뭐.
자기 개발하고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러다가 취업이 되면 잘 되는 거고,
네.
그렇지, 그렇지.
일단 열심히
그렇지, 그렇지.
네.
자기 개발해요.
저 어제 엄마 카드 몰래 가져갔다. <laughs>
엄마 엄카를 가져갔다. 엄마 엄카를 가져갔다.
그거는 가족 간에 저거니까 엄마한테 가서 얘기해.
네.
엄마 카드 가져간 거는 그건 우리 절도 이런 거엔 개입을 하지 않아요.
가져가서 뭐 했는데?
예, 그러니까
못 썼어요, 엄마 카드 가져가서.
그냥 브리또 사 먹었어.
브리또 사 먹었다고?
그 정도는 괜찮아.
에이, 그 정도 괜찮아. 아, 그 정도 명품 사고 그런 게 문제인 거지.
괜찮아. 그래, 뭐 10,000원 긁은 건 괜찮아. 예, 그래요.
좋습니다. 예. 언니가 뭐 이 동네 사시는데 뭐.
행복해요. 예.
안녕, 화이팅.
아, 어머님, 엄마가 어디 저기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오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너무 좋네요. 예. 너무 멋쟁이시고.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밑에 여기 작가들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신청하시면 돼요.
예.
자, 저희는 들어갑니다.
제대로 고민 한번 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들어갑니다.
제대로 고민 한번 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오늘 시작 전에 소개할 분들이 계시죠?
네, 저희 물어보살을 보살펴 주신 뭐 새로운 신들을 저희가 모셨죠. 무엇이든 물어보살. 뭐야, 누구?
띠용신.
띠용신. 뭐 새로운 신들을 저희가 모셨죠. 사랑의 큐피트의 우리 수정신.
네.
근데 이름이 정신, 예.
최수정신입니다. 최수정신.
재물을 불러오는 정말 돈 많이 벌으시라고 일론 머니신.
네네.
일론 머니신 괜찮네요. 아, 누구랑 뭐 많이 닮긴 했네요. 그러니까요.
다른 사람이에요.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한테 뭐 소송이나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이고요. 예. 예. 하여튼 뭐 아무쪼록 우리 수정신, 일론머니신 우리 방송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출연자 근황 뉴스 시간인데요.
네네.
그 키가 커서 고민이었던 고등학생 그 임찬희 군 근황입니다.
아, 예.
아시죠? 예.
안녕하세요.
키가 몇이니?
저 이제 2m.
이 정도 돼야 2m지.
와.
너 2m 더 되지? 솔직하게 얘기해봐.
솔직하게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어렸을 때는 이제 좀 괜찮았는데 이제 커가면서 너무 우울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공감을 많이 했었던 우리 키 2m 친구인데, 찬이군 잘 지내고 있나요?
아, 맞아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장점을 살린 거죠. 현재 배구 선수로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방송이 나가고 경북체고 감독님이랑 연이 닿아서 배구를 시작하게 됐대요. 와, 그러니까 방송 보고 쟤는 스카우트 해야 되겠다. 그게 된 거예요. 예.
갑자기?
와, 보세요.
그때 고등학생 아니었어요? 저희한테 왔을 때? 근데 갑자기 그 나이에 시작하는 게 쉽지 않은데.
근데 워낙 또 남들보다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으니까 기본기만 되면 뭐 센터로서의 아주 훌륭한 이 말을 꼭 전해달라고 했는데요.
네네. 네네.
장훈보살이 찬이군 나갈 때
어깨 쭉 펴고 걸어. 아, 잘 가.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래.
어깨 쭉 펴고 걸어 라고 해줬던 말이 그렇게 기억이 남는다고 합니다.
네, 예.
감사의 인사를 좀 전해달라고.
네.
예.
키 큰 분들이 기본적으로 약간 좀 꾸부정하게 하는 게 있어요. 제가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근데 어차피 별 차이 없거든요. 그럴 거면 자세를 위해서도 그렇고 또 밖에 남한테 보이는 모습도 그렇고 당당하게 보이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찬이가 좀 모르고 있는데 찬이야 너는 구부리면 190대지만 작은 사람은 아무리 펴도 그대로니까 그거 다 장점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우리 찬이가 행복하고 배구 선수로서도 또 승승장구하기 바랄게요.
아, 그럼? 네. 네. 네.
자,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첫 남자친구를 사귀었었는데 전 여자친구랑 이제 뽀뽀나 키스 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키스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얘기로 간 거예요.
그런 걸 남자친구 얘기를 해.
아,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정신 똑바로 차려. 결혼할 것 같지?
네.
결혼할 확률은 0.01%도 없어. 걔랑 백날, 첫날 사귀어도 걔랑 결혼 안 해.
제가 이혼도 했고 재혼했다가 다시
다시 또 이혼하고.
이혼을 두 번 한 거네?
네
그렇지.
왜 이혼을 한 거지?
바람
두 번째는 또 왜 이혼했어?
가정폭력으로요. 때리거나 욕하거나 이건 다 기본이었어요. 그때 제가 아기를 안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기를 벽으로 집어 던지려고 하더라고요. 아기를 벽으로 집어 던지려고 하더라고요.
양육비는 줘?
지금은 못 받아요. 지금.
아마 속으로 이럴 거야. 왜 세상은 나한테만 이렇게 가혹할까? 진짜 힘들 것 같아.
여보, 들어가요. 시작 대입장할 때 처음부터 긴장된다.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이름
최봉준입니다. 46입니다.
46. 뭐해?
구미에서 태권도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태권도 사범.
네. 아니, 학교에서, 대학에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대학,
교수님.
네.
문세희요.
뭐해?
지금 이제 태권도장 <laughs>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같이
태권도 장.
네네네.
반갑네. 이게 또 같은 또 우리 이게 또 역사와 전통이 있는 <laughs> 대한 태권도.
<laughs>
아니, 그러면 니넨 태권도 하다 만났니?
아니요, 돌고 돌아서 저희가 재혼한 부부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재혼을.
네. 3년 전에 이제 소개로 만나가지고,
어찌됐든 무슨 일로 왔어?
아, 저희 남편이 계속 운동을 많이 했는데 보이기에는 이렇게 건장해 보이는데 저질 체력이라. 체력이 <laughs> 너무 안 좋아서 국대급 비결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아니, 운동을 평생 했을 텐데 왜 체력이 저질거리지?
네. 그러니까 좀 체력이 진짜 안 좋아서 작년 이제 제 생일날 제주도로 갔는데요. 여행 갔는데 밥 먹다가도 자고 술 먹다가도 자고 노래방에서도 자고. 근데 그 정도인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뭐 이제 만나서 보니까 막 사랑을 나눌 거 아니에요. 이제 사랑에 빠지기 전에. 근데 그 못 기다려, 씻고 오는 시간을 못 기다려서 자요.
자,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인 거예요.
그러면 뭐, 아니, 근데 저 어떤 관계를 하고 있는 와중에도 잔다고?
네. <laughs> 그래가지고 뭐지? 이러고 이게 뭐, 네.
야, 넌 다시 가.
어디? <laughs> 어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넌 뭐 태권도 선수도 오래 하고 이래가지고 체력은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결혼했는데 알고 봤더니 체력이
네. 뚜껑 열어보니까 빛 좋은 개살구.
저질이다.
이게 사실은 체력 다 떨어지지 않나? 이 나이 되면은 노화 체력 저질인데 완전히 지금. 국대 할아버지라도 나이가 <laughs> 그렇잖아. 벌써 이에 금니 보이고 그러는데 <laughs> 아니 이쯤 되면은 왜냐면은 지금은 우리가 뭐 운동을 무리해서 체력을
그래도 100세신데.
네.
끌어올린다고 해도 다른 몸에 지장이 오니까 뭐 관절이나 이런데 그러니까 그런 게 진짜
그 어렸을 때부터 엘리트 체육을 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 격한 발차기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 디스크 수술을 한번 한 4번 정도 했습니다.
아.
4번 정도 했습니다.
어휴.
네 번?
네, 그래서 전신 마취를 하지 않습니까? 전신 마취를 해서 그것 때문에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건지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체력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도무지 올라오지 않습니다.
전신마취 한 사람은 뭐 체력 떨어지면 다 그런 운동선수들 웬만한 사람들은 뭐 다
그리고 또 몇 년 전에는 여기 쓸개도 또 제거를 해가지고 그래도 기본적인 뭐,
쓸개 막 10,000보 이상 걷고 산 타고 막 이렇게 하는데요.
그거랑은 그 뭐 매일매일 그렇게 10,000보 이상 걷고 맨날 산 타고 그래? 그건 아니지.
네, 그건 아닙니다.
어쩌다 한 번이잖아.
아니 그러면 연애 때랑 많이 달라졌어요? 연애 때랑은?
네, 연애 때는 막 혼자 막 1시간씩 막 빨개 벗고 춤추고 <laughs> 막 이랬거든요.
그럼.
그런데 지금은 혼자 뭐 쪼쪼 이런 것만 좀 해도 다리 알배기고 <laughs> 잘 못 걷고.
그치.
너 한번 봐봐.
네.
여기 나와서 해봐봐.
아, 춤.
이 춤에 아내가 넘어갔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죠, 예.
와.
체력이 저질러 가지고.
20, 20, 20, 22, 22, side coming back.
허리 좋네.
Long time no see, huh? 오래간만이지, huh? 우리 다시 웃고 뛰고 지지고 볶고 Let's get loco.
가볍네.
Pandemic's over.
여보? 여보?
그래 기분 오자.
잘 치시네. 잘 치시네.
마이클 잭슨 춤이래요.
오, 마이클 잭슨. <laughs>
호!
<laughs>
스텝이 좋네.
뭐 평가는 안 할게.
그래.
네?
근데 여기서도 살짝 졸아야 되는데
오늘 버스에서 잤어요. <laughs>
운전을 잘 안 하나? 그러면 자는 것 때문에?
아니, 오늘은 이제 구미에서 올라온
그러면 몇 시에 자서 몇 시에 일어나는데?
보통 한 12시쯤 자고 중간에 한 4시쯤에 깨면 또 휴대폰을 좀 잠깐
자고.
유튜브 보다가 또
보다가 또 자고
최악의 습관이네.
중간엔 또 왜 깨 또?
모르겠어요. 잠을
자다가
화장실 가려고 깨거나 4시에 깨가지고 유튜브 보다가 다시 자서 몇 시에 일어나?
끊어자요. 끊어자요. 막 8시?
한 8시쯤.
어차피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죽으면 계속 자는데 이렇게 신혼이고 사랑하는 또 너무 예쁜 와이프 이렇게 좀 새로운 가정을 꾸렸는데 좀 이겨내려고 해봐봐.
네. 네. 네.
무슨 이렇게 저기 스터라도 마시면서.
그래서 제가 노력을 하려고 뭐 금연도 했고 집사람 너무 사랑해서 늦게 만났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지, 그지.
그래서 오래 오래 더 하루라도 더 살고 싶고 그래서 제가 잠을 좀 더 자는지.
아니, 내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내가 보니까 얘는 약간 이런 것 같아.
너무 착하게 생기셔가지고.
이제 우리가 기합이 바짝 들어있어요, 운동선수는. 그지? 젊었을 때는 또 그 팀 안에 있으면 감독님이 있고 뭐 코치님이 있고 거기 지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기합이 바싹 들어가 있어.
그지, 그지, 그지.
항상 누가 나한테 뭔가를 지적하고 그 사람 눈치를 보고 이러다가 은퇴를 하잖아? 난 이제 그런 사람이 없어진 거야.
네.
근데 그런 사람이 없어져. 그럼 사람이 늘어져. 편해지거든? 누구 눈치를 안 봐도 돼. 그러고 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그 뒤에 교수가 되고, 교수가 되면 진짜 그야말로 누가 뭐라고 그럴 사람이 뭐 있어, 어디서. 그러니까 또 마음 편하고, 운동도 안 하고, 자고 싶으면 자고, 술 먹을 때도 뭐 자다 자고, 밥 먹다가도 자고.
그치, 그치.
왜냐? 누가 뭐라고 그러는 사람이, 너 선수 때, 엘리트 선수 때 그렇게 했어?
아, 네.
너 밥 먹다 잔 적 있어?
아니, 네.
없지? 왜? 그럼 혼나거든. 감독이나 코치한테.
그치, 그치.
가만 안 둬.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정신력이 싹 없어진 거야. 생각해봐. 네가 선수 때를 생각해봐. 그게 말이 되냐? 안 되지?
네.
자, 진짜 얘랑 결혼 이제 새로 만나가지고 평생 앞으로 행복하게 살고 하려면 정신 바짝 차리고 정말 그 선수 때의 어떤 근성, 그러니까 생활 습관부터 바꾸고 정신 자세를 가다듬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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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이들은 지금
지금 이제 남편한테 중학교 2학년 이제 사춘기 딸이 하나 있어요.
딸 하나 있고.
네. 제가 처음에 집사람을 만나기 전에 어머니랑 딸이랑 셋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살다가 3년 전에 제가 좋다는 그런 마음 하나로 진보다리 싸들고 과감하게 내려와가지고 너무 그래서 집사람도 혼자 있으면 혼자 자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거기까지 내려갔어. 구미까지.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이제 딸아이한테는 좀 뭐라 그래야지 좀 그 전에 했는 행동하고 좀 틀려가지고
딸은 뺏겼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아빠를.
네, 딸은 이제 그래서 저희는 이제 셋이 빨리 관계 회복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
밥도 먹고.
같이 만나지 않았어? 같이.
못 만났어요.
네, 아직 못 봤어요.
아직도?
못 봤어요.
네, 한 번도.
나는 생각이 좀 달라. 우리 한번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고. 도대체 내가 아무리 내가 생판 모르는 사람을 내가 갑자기 엄마라고 딱 그러고, 아이가 15살이야. 이미 본인이 본인 스스로 여러 가지 생각을 다 할 나이라고. 근데 나 저 사람한테 내가 뭐 엄마처럼 그렇게 우리가 가족처럼 이렇게 치는 식으로 그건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딸이 편지도 써줬다며 아빠한테.
네.
네. 올해 어버이날 때.
어우, 길다.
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아빠, 내가 항상 고마워하고 있는 거 알고 있지? 나 생각보다 아빠 많이 생각해. 아이고, 난 아빠가 엄마가 아닌 진짜 아빠 마음이 잘 맞는 사람과 함께 했으면 해. 어렸을 땐 철이 안 들어서 아빠를 이해하지 못했는데 나 이제 아빠를 이해할 수 있는 것 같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빠도 이제 나이 먹을 만큼 먹었고 행복하게 살아야 하잖아. 난 아빠가 어떤 선택을 하든 이해해 줄 수 있고 존중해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눈치 보면서 꾸역꾸역 나한테 숨기지 않아도 돼. 난 그 정도로 아빠가 좋아. 그러니까 아빠도 나 계속 좋아해줘. 알았지? 아빠 딸로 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어휴, 너무 벌써 여기만 봐도 너무.
그래.
그러니까는 아빠가 최고 지금 스트레스 많이, 그래서 잠을 많이 자는 걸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런 오해 안 해.
네.
딸한테는 부족하지 않게 지원해주고 그냥 그렇게 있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은 다 그게 받아지는 시간이 오지
네.
맞아요.
않을까.
네. 네.
막 그런 걸로 아이 그 사춘기 시절에 갈등을 주는 것도 개인 인생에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를 자꾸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맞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잘하고 체육관 하는 거 좀 잘 되고
그래, 정신 바짝 차려 이제. 어?
체육관 잘 준비 잘 하세요.
네.
구매해야 할 거야 그러면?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편하게 해서
네.
뭐죠?
야
뭐죠?
이거 뭐 하나 이제 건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
체육관이든 뭐든 하나 좋은 일이 많을
와.
네.
거다. 뭔가 부를 누릴 수 있는 무언가가 들어올
아, 네.
와, 감사합니다.
거다라는 얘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이고 춤추다가 디스크 걸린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저 춤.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같이 가요.
감사합니다. 네.
예.
보살님들의 따끔한 지적, 조언 잘 듣고 옆에 있는 사람과 오래도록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